출퇴근길에 종종 사연을 듣고 있고요. 저는 얼마 전에 저랑 딸이랑 둘이서 지낼 집으로 이사를 왔는데요. 저희 집 벽에는 그 흔한 액자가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걸어놓지 않았어요. 뭐가 걸려있는 것만 보면 저를 득달같이 괴롭히던 시어머니 생각이 났거든요. 저는 친구들과 만나는 자리에서 남편을 처음 소개받았고 같이 여행도 다니고 가까워지면서 남편과 슬슬 결혼 이야기가 나왔어요. 남편이 자꾸 저한테 예비 시어머니께서 저를 많이 궁금해하신다고 하길래 인사드릴 겸 당시 예비 시댁부터 먼저 갔습니다. 긴장을 하고 가긴 했지만 정말 그곳은 제가 상상한 것 그 이상이었어요. 시댁에 처음 갔을 때 현관문을 열자마자 기겁했거든요. 거실벽이며 주방벽이며 벽지는 안 보이고 온통 사진과 액자들이 걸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죽 사진이 많았으면 저 많은 액자를 벽지가 버티는 게 대단하다 싶을 정도였죠. 제가 그 광경을 보고 현관 입구에 서서 멍하니 사진들만 바라보고 있으니까 시어머니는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사진들에 대해 신나서 자랑하기 시작하더군요. 어머, 어서 와요. 우리 우진이한테 사진 좋아한다 들었는데 딱 봐도 대단해 보이긴 하죠. 이게 다 내 남편이 남긴 작품들이에요. 내 남편도 사진작가를 했거든요. 나름 업계에서 유명하답니다. 그래서 나는 경제적으로 별다른 어려움 없이 살았어요. 우리 우진이도 남편 덕분에 풍족하게 살면서 아빠 따라 공부를 할 수 있었죠. 아, 그렇군요. 정말 엄청나네요. 다 몇 개쯤 될까요? 이 많은 걸 어머니께서 다 벽에 하나하나 걸어놓으신 거예요? 맞아요. 사진 거는 게 뭐가 어렵다고 찍는 게 어려운 거예요. 그건 재능이 있어야 가능한 거지. 우리 아들처럼 안 그래요? 우리 우진이도 사진 참 잘 찍잖아요. 돈 들여서 사진 공부시키길 정말 잘했죠. 어릴 때부터 두각을 나타냈거든. 내 남편처럼 예술적인 감각이 참 남달랐어요. 엄마도 참 너무 제 자랑하시는 거 아니에요? 제 여자친구 이름은 선미예요. 선미야, 우리 엄마가 엄청 부지런하셔. 거실 액자들은 계절마다 바꾸시거든. 지금은 겨울이니까 겨울 풍경 사진으로 걸어놓으신 거고 나중에 봄 되면 또 다른 사진으로 싹 바꿔놓으셔. 액자를 계절마다 바꿔놓으신다고? 정말 이 많은 걸 다요? 매번 걸고 내려서 닦기만 해도 힘들 것 같은데 정말 대단하시네요, 어머니.
그럼요. 그게 내 보람이고 자랑인데요. 이 정도는 힘든 것도 아니에요. 작품을 만들러 다니는 사람들이 힘들지. 선미 씨라고 했죠? 반가워요. 이 사진으로 말할 것 같으면 내 남편이 설산에 가서 작품을 만들어 온 건데 너무 멋지지 않아요? 또 이 사진은 사실 여기서 저는 심각하게 고민되긴 했습니다. 딱 봐도 평범한 집안 같진 않았으니까요. 그날 저는 자리에 앉지도 못하고 처음 방문한 시댁에서 2시간 동안 꼬박 서 있었습니다. 벽에 걸린 사진을 하나씩 어머니께서 친절하고 상세하게 설명해 주셨거든요. 그 내용을 다 들어야 됐고 꼬박 2시간이 걸린 거였죠. 집에 돌아와서 저희 엄마하고 심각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날 겪은 예비 시댁의 상황을 설명하면서요. 엄마, 내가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 우진 씨네 집에 오늘 갔는데 마음에 걸리는 게 있어. 벽이 전부 사진으로 도배되어 있는 거야. 그것도 모두 액자에 걸어서. 벽이 어떻게 그 많은 액자를 버티고 있는지 놀랄 지경이었다니까. 사진이 왜 그렇게 많다니? 그것도 다 앨범에 넣어서 해놨다고? 사돈 되실 분이 엄청 부지런하신 분인가 보다. 그렇게 하는 게 관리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렇게 말이야. 액자를 계절마다 다 바꿔놓기까지 하신대. 나 오늘 2시간 내내 우진 씨 아버님 찍어놓은 사진 설명만 듣다가 왔다니까. 나 진짜 걱정돼, 엄마. 시집 가면 그게 다 내 몫이 되는 거 아니야? 우진 씨도 스튜디오 하잖아. 우진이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다고 하지 않았니? 남편이 일찍 가서 공허한 마음에 헛헛해서 남편 작품에 그렇게 매달리는 거 아니겠어? 짠하잖아. 더 잘해드려. 그리고 자기 집인데 뭐 자기 마음대로 꾸미는 게 뭐 어때서? 사진으로 좀 잘 나가셨다고 했나? 그러면 더 자랑거리지 안 그래? 아니, 그렇긴 한데 막 사진으로 아버님이 유명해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없었다고 하긴 하는데 사실 그렇잖아, 엄마. 우진이 스튜디오 하는 것만 봐도 그래. 엄청 잘 나가는 거 아니면 큰 돈 버는 거 하늘의 별 따기라고. 근데 너무 사진을 극진히 대하니까 좀 불안하달까? 그렇게 불안하다면서 우진이는 어떻게 만나고 있어? 내가 봤을 때는 별 문제 없어 보이는구만. 남편이 일찍 가서 그렇게 사진들을 작품이라고 관리하고 있는 건데 엄마 눈에는 나쁘게 보이지는 않는다. 뭐 그쪽 사돈이 말을 이상하게 한다던가 성격에 문제가 있어 보인다던가 뭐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야.
내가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인 건가? 알겠어요. 당연히 시어머니 되실 분이 말씀도 조곤조곤 잘하시고 성격도 나쁘지 않아 보이셨어. 엄마 생각은 그렇단 말이지? 하긴 우진 씨는 스튜디오가 있으니까 집에까지 액자 골라고 시키진 않겠다. 저희 엄마는 의외로 괜찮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자기 집인데 자기 마음대로 꾸미는 거 아니냐면서 말이죠. 아무래도 시어머니가 남편을 일찍 잃어서 공허한 마음에 사진을 매달리는 것 같다면서 오히려 잘해드리라는 엄마의 말을 듣다 보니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죠. 마침 방에서 나오는 남동생이 보여서 남동생한테도 고민 상담을 했어요. 시댁에서 본 액자들 얘기를 했죠. 객관적으로 한번 봐달라고 하면서요. 야, 동생아, 네가 한번 객관적으로 이야기를 듣고 얘기 좀 해줘봐. 내가 남자친구 부모님 댁에 갔어. 근데 액자가 벽에 도배가 되어 있는 거야. 그냥 사진도 아니고 전부 액자가 걸려있고 겨울이라고 다 겨울 관련된 사진이더라고. 문제는 그걸 계절마다 바꿔놓는다는 거야. 그럼 액자가 그거보다 더 많다는 거잖아. 나 오늘 거기 가서 2시간 동안 사진 설명만 듣다가 왔다니까. 이 결혼 진지하게 괜찮을까? 누나, 그 사진들이 비싼지 안 비싼지에 따라 다르지. 그 작품들 비싸? 경제적으로 힘들면 그렇게 애물단지처럼 모셔두고 애지중지할 수가 없는데. 그렇긴 한 것 같더라. 우진 씨 아버님이 업계에서 알아주는 사진 작가셨대. 일찍 돌아가셨지만 그래서 그 작품들에 어머님이 더 매달리시는 것 같고 아무튼 그 사진들 때문에 경제적으로 어렵게 산 건 아닌 것 같더라고. 우진 씨 사진 공부도 다 그 돈으로 시켰다고 하실 정도였으니까. 어이, 그럼 나중에 그 사진들 비싼 값에 팔 수 있는 거 아니야? 원래 예술가들의 가족들이 작품 팔아서 돈 많이 벌잖아. 누나 땡 잡은 거네. 결혼하고 그 사진들부터 팔아치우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정말 그런가? 너는 아무리 그래도 팔아치우라니 못하는 말이 없어. 아무튼 너도 그렇게 사진에 진심인 사람들이랑 가족이 되는 게 큰 무리가 아니라는 거네. 당연하지. 요즘 돈 되는 거면 다 오케이지 안 그래? 그 누나 남자친구도 스튜디오 한다며? 그러면 그 스튜디오에 가져다 놔도 되고 하겠네. 예비 시댁에 다녀오고 난 후 걱정하는 저와는 달리 저희 친정 가족들은 오히려 시댁의 그런 모습에 호의적이더라고요.
물론 시어머님이 약간 철부지 같은 면은 있었지만 어디가 꼬여있다던가 그런 분은 아닌 것 같았고요. 혹시 몰라서 마지막으로 아빠께도 말씀드려봤는데 저희 아빠는 시댁에 걸려있는 액자 이야기에는 정작 관심이 없으셨고 당시에도 제 남편이 될 우진 씨의 직업을 더 걱정하셨습니다. 스튜디오인지 뭔지 그니까 어렵게 영어 쓰지 말고 결국 선미 네가 결혼한다는 남자가 사진관을 한다는 소리 아니냐. 아니 요즘 누가 사진관에 간다고? 돈은 벌리는 거야? 사돈댁에 뭐가 있든 말든 일단 우리 선미 밥 굶기지 않고 돈 잘 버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안 그러냐? 사진관 맞아요. 물론 예전에 비해 사진관 찾는 사람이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아예 안 오는 건 아니에요. 우진 씨 아버님도 사진 쪽 업계에서는 나름 유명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우진 씨도 사진 하나는 정말 기깔나게 잘 찍긴 해. 정말이야, 아빠. 아무래도 이 아빠는 네 남편 될 사람이 사진관 하는 게 제일 걸린다. 밥벌이는 될는지 원 걱정이 돼서 말이지. 우리 딸 선미를 시집 보내도 될지 걱정이 된다 이 말이야. 꼭 이 결혼 해야겠어? 직업도 확실치 않은데. 밥 벌어먹고 살 정도는 돼요, 아빠. 아빠도 참, 나도 보는 눈이 아예 없진 않다 뭐. 나한테도 엄청 잘하고 요즘 세상에 본인이 가고 싶은 길 뚝심 있게 걸어가는 멋진 사람이 드물어요. 그게 내 남자친구고. 보는 눈이 있었으면 사진관인가 뭔가 하는 사람 만나지도 않았겠지. 아휴, 진짜 아빠는 속상하다. 멀쩡히 회사 잘 다니는 놈으로 데려와도 시원치 않을 판에 사진관이 뭐냐 사진관이. 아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스튜디오도 나름 사업이라고요. 지금은 자리 잡는 중이라 그렇지 자리 잡으면 또 달라질 수 있고요. 아빠, 허락해 주시면 잘 살아볼게요. 네. 아빠 말 안 들은 거 후회하게 되면 어쩌려 그러냐? 네가 뭐가 모자라서. 엄마는 뭘 하시든 결혼하라고 하디? 사진관 하는 사위 괜찮대. 엄마랑 동생은 괜찮다고 하던데 나도 살짝 걱정이긴 했지만 그건 유별나 보이는 시어머니 때문이지 제 남자친구 때문은 아니에요. 엄마 말 들어보니까 시어머니도 성격 모나신 것 같지 않고 좋은 분이신 것 같기도 하고요. 남편은 스튜디오를 운영하는 사업을 하고 있어요. 조그만 구멍가게만도 못해서 사업이라고 말하기도 부끄럽긴 하지만요. 제가 남편 버는 것보다 잘 벌었던 건 결혼 전부터 지금까지 쭉 그래왔거든요.
그래서 제 친구들과 아빠는 왜 남편 같은 사람과 결혼을 하냐고 하나같이 이 결혼을 반대했어요. 그렇지만 저와 다르게 회사 일에만 매달리지 않고 본인이 좋아하는 카메라로 본인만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남편이 저는 뚝심 있어 보이고 멋있게 느껴졌죠. 그래서 남편과 결혼을 결심했고요. 제가 중소기업을 다니곤 있지만 능력을 인정받아 초고속 승진을 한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정적으로 월급쟁이 생활을 하니 스튜디오 사업을 하는 남편과 결혼 생활에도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고요. 그렇게 결혼 후 2년 차에 축복처럼 생긴 딸아이를 키우면서 워킹맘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일만 열심히 하는 것도 힘들었지만 아이가 생겨서 일과 육아를 병행하는 워킹맘 생활을 하는 건 상상을 초월할 수준이더라고요. 매일이 천방지축의 사고뭉치였지만 그래도 열심히 스튜디오를 운영하며 소소한 행복을 찾는 남편과 애교 만점 딸을 생각하며 이 악물고 회사에서 버텼습니다. 그러다 점점 탈이 나더라고요. 과로로 인해 코피가 자주 났고 다리가 퉁퉁 부었지만 그래도 비타민 등을 챙겨 먹으면서 밤낮으로 열심히 일했습니다. 사실상 제가 우리 집 가장이나 다름없었으니까요. 당신 너무 힘들어서 어떡해. 벌써 몇 번째 코피야. 좀 괜찮아? 내가 집안일 다 해놓긴 했는데 이렇게 무리하면서 일하면 정말 쓰러지겠어. 그래도 당신이 우리 해솔이 돌봐주고 집안일 신경 써줘서 버티는 거지. 안 그랬으면 나 진작 쓰러졌을 거야. 그러게, 이 회사 나한테 월급을 안 올려주면서 일은 더럽게 많이 시키네. 세상에 왜 이러나 몰라. 승진시킨 지 얼마나 됐다고 프로젝트를 한 번에 몇 개를 주는지 몰라. 피곤하다 피곤해. 여기 비타민 마저 먹어. 이럴 때일수록 잘 챙겨 먹어야지. 당분간 내가 스튜디오 많이 안 바쁘니까 해솔이 돌보는 거랑 집안일에 더 집중해서 챙길게. 고마워. 그나저나 스튜디오에 예약도 없고 사람도 많이 안 와서 어떡해? 당신도 힘들겠다. 저번 달에 예약이 몇 개였지? 손에 꼽지 뭐. 괜찮아. 대신 내가 해솔이 더 많이 챙기면 되지. 당신도 당신 건강 좀 챙겨. 알겠지? 알겠어. 생각해줘서 고마워. 나도 무리하지 않으려고 노력해볼게. 진짜 이 회사 정말 애정의 관계라니까. 승진은 시켜주니까 뭐라고 할 수도 없고. 원래 능력이 넘치면 고달픈 법이지. 그래도 쉬엄쉬엄 해. 우리 해솔이도 당신 아프면서까지 일하는 건 원치 않을 거야. 나도 그렇고 가족들 건강이 우선이지 돈이 우선은 아니잖아. 우리 마음 알지? 당신도.
남편은 사진 촬영에 예약이 있을 때 위주로 스튜디오에서 일했고 그 외의 시간은 육아나 집안일을 도와주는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버틸 수 있었죠. 하지만 시국이 시국인지라 점점 사진 찍으러 오는 사람들도 줄고 사진이 필요한 상황도 줄어드는 바람에 남편의 스튜디오 사업은 점점 더 적자에 적자를 면치 못하는 상황에 치닫고 말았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스튜디오를 확 접어버리고 배달 아르바이트라도 해서 생활비에 보탬이 될 생각은 없냐고 따져 묻고 싶었지만 남편이 평생 배우고 해온 카메라를 놓으라고는 차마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돈도 못 벌고 적자만 계속 심해지는 스튜디오를 운영하면서 안 그래도 자존감이 바닥을 찍어가고 있을 남편에게 더 힘들게 몰아붙이긴 싫어서 목까지 차오르는 말들을 입 밖으로 꺼내지 않고 있었습니다. 스튜디오에 사람들은 많이 오는 거냐? 깨끗하고 항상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어야 가려던 손님도 다시 한번 눈길을 주고 들어와서 사진을 찍지. 이런 거 하나하나가 바로 스튜디오의 얼굴을 만드는 거야. 우리 집 장남이 하는 사업인데 당연히 제일 잘 돼야지. 아이 참, 엄마도 요즘 스튜디오고 음식점이고 다 안 되는 거 몰라요? 좀 청소 좀 안 해놓으면 어때서? 매번 오빠네 스튜디오 어쩌고 저쩌고 정말 지겨워요. 엄마, 현실적으로 오빠 스튜디오가 잘 되면 뭐 얼마나 잘 되겠냐고 그 난리를 피우세요. 진짜 짜증나서. 시끄러워. 부정타게 어디서 그런 소리를 함부로 놀려. 너 아주 혼나야 정신 차릴래? 너희 오빠 잘 되라고 도와주지를 못할 망정. 그럴 시간이 있으면 스튜디오 가서 청소나 하고 와라 얼른. 시어머니는 제가 이렇게 밖에서 돈 버느라 개고생을 하는 걸 아시는지 모르는지 오로지 남편이 운영하는 스튜디오를 그렇게 자랑하고 다니셨습니다. 스튜디오에 사람들은 많이 오는지 청결 상태 등 엄청 신경 쓰시면서요. 남편이 장남이라 장남이 집안에서 제일 잘 나가야 된다면서 시누이 앞에서 대놓고 편을 들기로 하실 정도였으니까요. 오죽하면 추석 연휴가 길게 있을 때 단체로 사진 촬영 예약이 많이 잡히자 장남이 남편이라는데 방해되면 안 된다고 모이지 말자고 하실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속으로 추석마다 안 가도 돼서 쾌재를 불렀지만요. 그렇게 모이지 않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어머니는 온 시댁 식구들에게 남편 스튜디오 홍보 전단지를 돌리라고 하면서 쉬지도 못하게 하는 겁니다. 추석 연휴 끝나니까 사람들이 다시 사진을 찍으러 오질 않았니? 이럴 때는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먼지 하나라도 안 보이게 다시 닦고 밖에 나가서 가족들이 손님들한테 홍보해야지. 거기 전단지 가져와서 죄다 나눠주고 와라. 얼른.
아유, 엄마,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이런 거 한다고 오지도 않아요. 요즘 아시잖아요. 시기가 시기인지라 다들 어려워요. 얘는 모르는 소리 하지 마라. 우진아, 이럴 때일수록 가족끼리 똘똘 뭉쳐서 하나라도 도와야 되는 거야. 뭐들 하고 있어? 얼른 너는 청소하고 너는 전단지 들고 안 나가? 얼른 나가서 손님 하나라도 더 데려와. 우진이 너는 사진 찍을 준비나 하고. 이걸 지금 꼭 해야 돼? 우리가 왜 모였는데? 왜 오빠 스튜디오를 중심으로 돌아가야 되는 건데? 나 이런 식이면 이제 추석이고 명절이고 엄마 보러 안 올 거야. 얘가 얘가 아주 그냥 철없는 소리만 하고 앉았어. 너희 오빠는 우리 집 장남이고 장남은 기둥이야. 기둥이 무너지지 않게 우리가 잘 도와줘도 모자랄 판에 초치는 말이나 하고 앉았어. 너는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아이 빨리 전단지 들고 안 나가. 시댁 식구들의 불만도 이만저만이 아니었죠. 게다가 저한테는 스튜디오가 이게 뭐냐면서 엉망이라고 제대로 치우라고 먼지 한 톨 보이면 손님들이 다 달아난다고 구박에 구박을 하는 겁니다. 추석 연휴나 설 연휴 때 사진 예약이 반짝하고 있다가 사라지자 더 특별 관리를 해야겠다면서 대전에서 저희가 사는 서울까지 굳이 올라와서 일주일마다 스튜디오 대청소를 시키기까지 했어요. 아니 손님들이 왜 이렇게 안 오냐? 이대로는 안 되겠어. 특별 관리라도 해야겠다. 추석이나 설 연휴 말고도 손님들이 계속 오게 일주일마다 스튜디오를 대청소해야지. 그래야 손님들이 번쩍번쩍해서 관심이라도 주고 한 번이라도 더 와서 사진을 찍지. 어머니, 일주일에 한 번씩 대청소는 너무 과해요. 그럴 필요 없어요. 어머님, 저랑 해솔 아빠가 열심히 스튜디오 관리하고 있으니까 대전에 내려가셔서 좀 쉬세요. 그래요, 엄마. 일주일에 한 번은 너무 심했어. 그런다고 손님들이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티도 안 나고 이건 너무 과해. 엄마 대전에서 여기까지 매주 올라올 거야? 그게 더 힘들고 돈 많이 들겠다. 대전에 계시면 이 아들이 스튜디오로 성공해서 자주 내려갈게요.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너는 한가한 소리 하지 마라. 손님들이 모르긴 뭘 몰라. 다 알아보는 거다. 일주일에 한 번 대청소가 뭐가 어렵니? 그냥 청소하는 거 가지고 내가 일주일에 한 번씩 대전에서 올라올 테니 그때마다 청소하는 줄 알고 있어.
저와 남편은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대청소할 필요 없다고 급구 말렸지만 시어머니의 막무가내를 당연할 사람은 없었습니다. 주말에는 그나마 스튜디오를 예약하는 손님들이 있는데 평일에는 한가하다 보니 저는 회사에 출퇴근해서 평일이 제일 바쁜데도 밤 11시에 불려서 다음날 출근하기 전까지 대청소를 시키는 등 저를 괴롭혔습니다. 어머니, 지금 무려 밤 11시예요. 왜 이 시간에 스튜디오를 청소하자고 하시는 거예요? 네? 그것도 저만 불러서 대청소 시키시다니 정말 너무하시잖아요. 어디서 말대답이냐? 시어머니가 오라고 하면 곱게 와서 내 어머님하고 빨리 청소나 할 것이지. 뭐 이렇게 말이 많어? 지금 회사에서 일하고 왔다고 뻗대는 거냐? 일은 너만 하니? 네가 밖에서 일한다고 우리 우진이가 스튜디오 일도 바쁜데 집안일에 해솔이까지 돌보느라 뼈가 빠지잖아. 지금이라도 네가 퇴근하고 대청소해 놓으면 좀 좋아. 얼른 청소 시작해라. 저는 이깟 스튜디오 제 월급의 5분의 1도 못 벌어오고 계속 적자라고 안 그래도 과로도 힘든 나에게 이런 대청소까지 시키냐면서 따지고 싶었지만 솔직히 남편이 속상해할까봐 시어머니가 아니라 우선 남편에게 상황을 이야기했습니다. 어머님이 가뜩이나 손님도 없어서 멀쩡한데 스튜디오 엉망이라면서 제대로 치우라고 굳이나 밤 11시에 불러서 다음날 출근 전까지 대청소 시키셨어. 내가 언제까지 이런 거 참아가면서 일해야 돼? 나 회사 일 하나로도 정말 죽을 만큼 힘들어. 당신도 알잖아. 어머니한테 한마디 하려다가 당신 생각해서 겨우 참았어. 앞으로 이런 일 없게 해줘. 정말 미안해. 엄마가 또 당신을 밤에 불러냈어. 내가 못나서 그렇지.